오늘은 켈로그의 신제품을 소개해 볼게요. 요즘 트렌디한 푸드 브랜이 들어간 제품이에요. 그리고 통밀도 함께 준비해 봤습니다. 브랜, 브랜은 밀기울인데요. 밀기울은 밀을 빻아 채로 쳐서 남은 속겨 또는 껍질 부분을 의미해요. 밀기울 성분 백 그램에는 약 사십삼 그램의 풍부한 식이섬유가 들어있는데 이는 동일 분량의 사과 대비 이십 배, 바나나 대비 스물다섯 배의 식이섬유와 비슷한 분량입니다. 그리고 함께 준비한 통밀도 지금 든든한 브랜에 첨가돼 있어요. 밀기울은 효능이 속이 든든하고 편안한 밀기울이에요. 브랜은 주로 빵이나 쿠키를 만들어 먹어야 하는 번거로움이 있지만 마침 켈로그 그래놀라에서 브랜이 들어간 그래놀라가 나왔더라고요. 현미와 같이 통곡물에는 껍질에 많은 영양성분이 있는데요. 그 중에도 브랜에는 식이섬유와 단백질 등이 많이 함유되어 있어 더 건강하고 질병 예방에 도움을 주기 때문에 건강한 푸드를 찾는 사람이라면 브랜을 추천해 볼게요. 켈로그 브랜 그래놀라는 식이섬유가 풍부한 브랜으로 만든 플레이크가 바삭하고 맛있습니다. 그 외에도 세 가지 블랙 곡물이 들어가 있어 씹을수록 고소해요. 흑밀, 흑보리, 수수를 그대로 퍼핑, 영양가득 블랙 통곡물로 영양을 더하고 바삭바삭 크런치한 식감까지 살렸습니다. 씹을수록 더 고소한 블랙 통곡물도 만나보세요. 든든하게 식사 대용이나 간식으로 챙겨 먹고 있는데 역시 시리얼은 우유에 말아서 먹어야 제맛이죠. 고소하고 크런치한 오트 그래놀라가 영양가득 오트가 무려 오십칠 퍼센트나 들어있고요. 오트와 곡물들을 오븐에서 맛있게 구워내 은은한 단맛과 풍부한 식감까지 풍성한 곡물의 건강함을 느껴보세요. 든든한 브랜이 들어가 고소함은 up! 든든한 브랜 그래놀라의 핵심은 바삭바삭 고소한 브랜 플레이크예요. 통밀의 고소한 풍미와 은은한 단맛이 조화롭게 어우러져 있습니다. 식이섬유는 up, 당류는 이십오 퍼센트나 다운. 풍부한 식이섬유로 든든하게 이십오 퍼센트 저감된 당류로 가볍고 부담없이 즐기세요. 영양가득 밀기울로 완성된 든든한 브랜 그래놀라. 이번 신제품은 든든한 브랜의 영양소는 최대한으로 살리고 풍부한 식감과 건강함을 더해줄 다양한 곡물을 더한 것이 특징이에요. 아침에 든든하게 한 그릇 뚝딱 먹으면 너무 좋아요. 국내 최초 브랜으로 만든 플레이크와 오트 그래놀라 세 가지 블랙 통곡물이 조화롭게 어우러져 있습니다. 좋은 것만 드려요. 켈로그의 신제품이 든든한 브랜 그래놀라 한번 먹어보세요.